안녕하세요. 우리 야생주식 구독자 여러분들. 아, 스물여섯 분인가? <laughs> 아, 진짜 자꾸 느니까 아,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진심으로 우리 스물여섯 분 진짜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제 또 어떤 종목으로 이제 맛있게 먹고 우리가 이 치열한 야생 같은 주식시장에서 또 하루하루 생존할 수 있는지 어, 보다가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가지고 온 종목은 엘에스 마린 솔루션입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 뭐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주식 하시는 분들. 네, 아주 유명한 종목이죠. 솔직히 여러분, 제가 딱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식 제가 이십 년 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여러분 전기 쓰잖아요. 전기. 우리가 전기 쓰잖아요. 자, 엘에스 그룹을 거치지 않은 전기는 거의 없어요. 진짜로. 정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뭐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도 당연히 이쪽 전기 쪽에 계셨던 분 있는데, 예, 저희 대한민국 전기는 엘에스를 거치지 않고는 뭐가 얘기가 안 됩니다. 왜냐면 엘에스 마린솔루션, 엘에스 전선, 그 다음에 가온전선도 엘에스 계열사입니다. 가온전선, 엘에스 일렉트릭, 엘에스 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엘에스 뭐 에코에너지, 전부 다 뭡니까? 전기, 친환경 이쪽이에요. 그러니까 엘에스는 진짜 솔직히 전기 쪽으로 그냥 막강한 기업입니다. 근데 제가 왜 ls마린솔루션 오늘 왜 갖고 왔냐면, 여러분 이 친구들은 해저 케이블을 만드는 회사거든요. 해저, 즉 바다 밑에 깔리는 전기줄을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왜 갑자기 바다, 바다 밑에 깔리는 전기줄 만드는 회사를 갖고 왔냐, 이걸 알려주고 왜 관심 있게 보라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 여러분 이제 땅바닥에 진짜로 어, 우리가 보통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꾸 우리가 신재생에너지, 친환경, 지구온난화 이래서 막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전기가 진짜로 많이 필요해요. 전기줄이. 자, 근데 그 전기줄이 이제 땅에는 원래 기본, 기, 기존에 있었던 전기줄이 다 자리를 하고 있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솔직히 자, 이걸로도 전기가 모자란다는 수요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선이. 그렇잖아요. 지금 여러분 우리 길가에 주변에 돌아다니면 솔직히 대한민국 여러분 하늘 쳐다보세요. 길가에 다 보면 다 전봇대고 전기줄이에요. 진짜로 어느 동네를 가든. 그러니까 여러분 유럽이 예쁜 거 아닙니까? 네, 갑자기 저희 나라 비판해서 죄송해요. 자, 어쨌든 그만큼 우리 지금 전선이 진짜 많다. 근데 이걸로 모자라다 이겁니다. 결론은. 그러니까 바다까지 이용하는 거예요. 바다 밑으로 지나가는 해저, 진짜 바다 케이블 이런 것까지 싹 다 만들어 가지고 결국 더 멀리 멀리 연결시키고 더 우리가 전력 수요를 더 많이 어, 일으키자 이겁니다. 왜냐? 그래야지 우리가 앞으로 사는 에이아이 시대, 그리고 진짜 뭐, 어, 하늘을 떠다니는 음, 택시, 헬기 택시 여러분 이런 것도 나왔죠. 지금 최근에. 자, 뭐 어쨌든 그런 거 전체적으로 따졌을 때 전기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결국에 ls마린솔루션 여러분 지금 요런 종목 한번 올랐죠. 올랐는데 지금 약간 지금 살짝 떨어지고 있죠. 요때가 여러분 기회입니다. 기회. 내가 관심 없게 보다가 요때 어?
한번 살짝 내가 관심 있게 좀 볼까 하시는 분들, 요게 기회라 이 말이에요. 정말 꼭 한번 체크하시고 보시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갖고 왔어요. 하여튼 네, 뭐 이 정도까지만 제 관점 말씀드리고 뭐 저는 또 이만 또 물러가 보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엘에스 마린 솔루션에 대해서 내가 더 정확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 여기 있는 제 번호 뭐 여러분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어, 확실하게 어, 엘에스 마린 솔루션에 대해서 기업 분석 도와드린다. 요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 뭐 어쨌든 뭐 이 정도로 만족한다 하면 뭐 괜찮아요. 그 정도로 뭐 그 정도로 보고 하면 되죠 뭐. 하여튼 어쨌든 ls마린솔루션 여러분 관심 있게 보세요. 아시겠죠? 네, 저는 또 갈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